더불어민주당 비례대표 일 번으로 광양시의회에 입성한 이형선 의원. 최근 이 의원이 전라남도 사 급 여성정책관 자리에 응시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. 일 년 삼 개월여 만에 의원직을 스스로 내려놓겠다는 결정이 지역민에게 충격을 안긴 겁니다. 지역사회 내 논란이 계속되자 이형선 의원도 고심 끝에 입장을 밝혔습니다. 이 의원은 의원직에 몸담기 전 수십여 년 동안 여성단체에서 일해왔다며 본인이 지역사회 발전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분야에 더 힘을 쏟기 위해 여성정책관 자리에 응모했다고 설명했습니다.
제일 큰 실망을 안겨드려서 그 부분이 제일 죄송하, 죄송할 따름입니다. 그 한편으로는 이제 광양시보다 전라남도에 또 반 이상이 여성이고 또 아동까지 하면은 그나마 반 이상이 되는데 더 넓은 곳에 가서 우리 광양시민들을 위해서 더 어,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는 일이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이제 응모를 하게 되었습니다.
이에 대해 더불어민주당은 공식 입장은 없다고 밝혔습니다. 다만 비례대표 일 번이었던 이 의원의 자리가 공석이 될 경우 지역위원회 입장을 존중하겠다고 설명했습니다.
공식 입장은 없고요. 결정은 본인이 하는 것이고 또 지역 주민들을 그 선택을 받으신 분이니까 지역위원회 의견을 저는 뭐 존중할 겁니다.
전라남도 채용 담당 부서는 시월 이일 인사위원회를 열고 사 급 여성정책관 임명을 논의할 계획. 이형선 의원의 채용이 결정되면 빈 의원석은 더불어민주당 비례대표 차순위 후보가 남은 임기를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. 헬로티비 뉴스 서경입니다.